반갑습니다. 알테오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일요일 열두 시 오십팔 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느덧 주말에 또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다들 푹 쉬시고 마무리 잘 하시면서 제 영상 보시면서 어, 마무리 하시면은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선은 많은 변동이 생겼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시장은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지금 해리스 후보가 갑작스럽게 지지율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지금 국채금리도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바이오주들의 행보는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 후보가 되게 될 경우에는 과연 국내 증시에는 어떤 영향력을 끼칠 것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의문점을 많이 어, 담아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저는 이 알테오젠, 그러니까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는요, 해리스 후보가 되든 트럼프 후보가 되든 아무 관련이 없다. 관련이 있어도 두 후보의 영향력에 의해서 당연하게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알테오젠은 계약이 없는 회사로 할로자임과 비교하지 마라. 산쿄와의 계약도 안 되는 회사 거품 회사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알테오젠이 비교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닙니다. 정확하게는 할로자임의 급등으로 인해서 뒤따라가는, 뒤따라가는 후발주자로 인해서 앞으로의 행보를 보이는 할로자임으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어, 선두주자인 할로자임을 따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산쿄와의 계약도 안 되는 거품 회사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어, 사실 이 부분은 결과물이 나와 봐야만 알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박순재 대표님께서도 지금 계약에 대한 마무리가 잘 돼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약을 기다려 봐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너무 실망감 가지지 마시고 어, 지금은 가지고 있을 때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알테오젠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뭐 자금 조달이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는 부분이 지금 디에스에서 이미 어, 천억이라는 어, 투자 자금을 마련을 했고, 그리고 협상 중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아직 결정이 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 어, 꼭 사, 찌, 카더라라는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다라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알테오젠에 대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대단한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머크와도 계약만 따져봤을 때는 삼십만 원이 오히려 삼십육만 원, 사십만 원이 저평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만큼 이러한 내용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저는 알테오젠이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는 충분하게 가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올라가는 이유에 대한 부분 잘 설명을 드리겠고, 앞으로 나올 부분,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뉴스들, 어떤 공시가 나와줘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정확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 댓글로 응원이라고 달아주시면 저에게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많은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댓글로 부탁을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 정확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저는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어, 다 자세한 내용들을 전달을 드리고 있죠. 매일매일 대응 방법과 더불어서, 그리고 이렇게 추가 코멘트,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것이 나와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내용들 꼭 알아가시면 정말 좋은 부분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물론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어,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하나 나와요. 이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 클릭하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조인 채널 누르시면 바로 입장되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어, <coughs> 죄송합니다. 우선 육십만 원부터 시작이다, 백만 원까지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뭐 머크의 실적 발표가 진행이 되었죠. 네, 여기서 키트루다 올해 매출만 하더라도 사십조 원을 찍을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십팔 년도가 되면은 육십조 원에 가까워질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머크에서 키트루다 사십조에 대한 매출에 대한 부분, 그리고 성장을 계속해서 두 자릿수, 두 자릿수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우선 계약이 된 부분은 정확하진 않지만 로열티 오 퍼센트로, 어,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만 하더라도요, 이, 뭐 에스씨 제형에 대해서 절반 오십 퍼센트만 진행이 되더라도 이십 조의 오 퍼센트, 그러니까 약 일조 원의 로열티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십팔 년도까지 가면은 이게 오십 퍼센트, 예, 일 점 오조 원에 대한 로열티를 발생을 시킬 수 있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알테오젠에 대해서 일 점 오조, 그러니까 milestone이나 뭐 다양한 테르가제의 판매 실적이나 뭐 공장 실적 이러한 부분을 정말 다 싹 다 제외하고 나서 어, 일 점 오조 원을 번다라는 것은 어, 여기다가 multiple을 곱하게 되면은 이십만 주더라도 삼십 조에 대한 시가총액을 가진다. 그러니까 지금 십구조 원에 있는데 현재가 대비해서는 당연하게 절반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가줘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더군다나 백만 원까지 바라보기에는 무리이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산도주와 비롯해서 산도주 플러스 이제 에이디씨에 대한 에스씨 계약이 나오게 되면은 다이치 산쿄 매출 이십 조에 대한 매년 찍는 블록버스터 약품이죠. 여기에 따라서 당연하게 일 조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산도주 네 품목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일 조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최소 못해도 삼 점 오조 원에 대한 부분, 어, 로열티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에 대해서 의심할 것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무엇이 나와야 되느냐, 어, 십일월 중순에 이제 실적 발표가 진행이 됩니다. 이것 또한 나와줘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허셉틴, 허셉틴 에스씨에 대한 부분이, 어, 품목허가 신청이 진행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테르가제에 대해서 판매가 진행이 될 건데 여기에 따른 매출적인 부분도 우리가 고려를 해볼 수 있겠고, 네 번째로는 이제 투자금을 받아서 투자 유치를 해서 공장에 대한 건설, 공장에 대한 건설까지도 얘기를 해볼 수 있겠다. 투자금 유치 이 부분 나, 정확하게 공시나 아니면 뉴스로 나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산도주의 임상이 진입이 될 것이냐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정확하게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산도주가 임상을 진입을 하게 되면 milestone까지도 수령을 하기 때문에 당연하게 우리가, 어, 알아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여섯 번째로는 이제 일월 달로 넘어가게 되면은 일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제이피모건의 헬스케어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도 여기에 참여를 하기 때문에 당연하게 결과물에 따라서, 어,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일 번, 일곱 번째로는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해서 품목허가 신청이 진행이 됐죠. 그러면은 여기에 따라서 뭐 판권 계약이나 아니면은 허가 승인이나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기다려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많은 재료들이 여전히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에이디씨에 대한 에스씨 제형에 대한 계약까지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은 어, 지금 알테오젠이 지금 금요일만 하더라도 오 퍼센트가량 하락세를 보였는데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는 안 그래도, 어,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브리핑도 브리핑이겠지만 정확하게 우리가 비중을 추가해야 될 때가 언제냐라는 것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이렇게 십일월 일일 날 오후 세 시 십 분에 삼십육만 원 이하에서 그냥 매수하셔라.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비중 늘리는 것까지 어, 전부 다 가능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만큼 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월요일 날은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뭐 아랫꼬리를 달고 올라오듯 또는 뭐 바로 상승세를 보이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그리고 저는 우리 주주분들이 뭐 육십만 원, 백만 원까지 가는 데 있어서 당연하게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비중 추가나 아니면은 어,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이러한 내용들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알테오젠은 일월 달부터 계속해서 추적을 해왔고 세, 네 차례나 안내를 드렸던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까지도 어, 매수나 매도 사인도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수익 종목들을 안내를 드리지만 저도 마이너스를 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전부 다 합계를 따져봤을 때는 플러스로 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종목들까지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제가 단타 매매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초가 단타 매매 매일 한 종목씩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량 수익이 예상이 되는 종목을 픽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들까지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시초가라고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죠. 어, 보시는 것처럼 십, 십일월 일일 날에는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조금 늦게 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체결 가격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수익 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받아가셔서 소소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물론 이 소통방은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제가 보여드렸던 지금 이 화면이죠. 포트폴리오 고정된 메시지로 이미 상단에 박아놨기 때문에 언제든 누구든, 어, 보실 수 있게끔 해놨으니까 들어오셔서 꼭 확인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저는 우리 주주분들에게 어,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들어오는 방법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요, 입장 요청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요, 입장 요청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조인 채널 누르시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